글램핑 뭐 일 박에 삼십만 원이야. 날 통해서 오면은 십오만 원에 오면 좋은 거 아니야?
오십 퍼센트를 출하했어요.
아, 쇼부는 형이잖아.
어.
평일은 칠만 원으로 가시죠. 그리고 주말을 십일만 원으로 가시죠. 한 열 동은 비수기 때 불륜의 메카 장소로 돌리자. 그렇게 하면 방음시설 있잖아요. 이 산속에서 아, 이 신음소리 형님 나가 비세요 나가면 모든 산새들이 다 울립니다, 형님.
불륜 컨설팅 비용 되게 비싸거든요, 원래.
임마!
예.
너 현식이 형이 어떤 분이신데 개놈의 새끼가 이거. 형님이 임마 봉투 하나 안 해놓겠어? 형님이 임마 시원시원해 임마! 아! 어우야! 오션포레라고. 야, 형이 경남 고성까지 왔어. 대한민국 글램핑장 중에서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고 굉장히 넓은 부지에 칸마다 규격도 굉장히 넓고 안에 시설도 굉장히 잘 돼 있는 곳인데, 형이 또 무슨 왕이야?
네.
쇼부의 왕이잖아.
아, 맞습니다.
아, 쇼부의 왕이기 때문에 좀 쇼부 치러 온 거야. 일단 뭐 요즘 비싸다고 글램핑장 잡으려면 그렇잖아. 내가 그거 이따가 좀 추라해 봐서 우리 brother sister들한테 좀 좋은 혜택 줄 수 있도록. 이거 광고 아니야. 아, 광고 아니고 진짜로 내가 좀 좋은 데인데 조금 노출 좀, 좀 시켜주고. 글램핑 뭐 일 박에 삼십만 원이야. 날 통해서 오면은 십오만 원에 오면 좋은 거 아니야?
오십 퍼센트를 출하했어요.
아, 쇼부는 형이잖아.
어.
여러분들 오션포레 제가 오늘 쇼부 제대로 쳐서 여러분들께 좋은 혜택으로 좋은 공간에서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여행 올 수 있는 컨텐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부의 왕 버거입니다. 어우야. 일단은 글램핑장 옆에 기본적으로 뭐 앉아서 차 마실 수 있는, 밥 먹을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고, 자동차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아, 예. 아, 주차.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
맞습니다.
멀리 다 주차장에다 냅두고 이거 들고 오는 거 되게 일이거든. 이거 몸만 오면 돼. 안에 세팅 다 돼 있어서. 여기 보면 뭐 커피숍도 있고 다 있어 있을 거. 똥오줌도 잘 돼 있고.
예?
똥오줌 화장실. 아하.
예.
바라시 시설도 잘 돼 있어.
바라시가 뭐예요?
샤워 바라시.
아, 샤워 바라시.
어. 그리고 여기 밑에 있잖아, 공룡 박물관이 있어.
어, 그거 되게 유명한데?
어. 밑에 박물관도 있고 해서 애들 데리고 오기 참 좋지. 형이 그리고 사실 이렇게 좀 열심히 찍는 이유가 뭐냐면 맛있는 음식을 또 여기 대표님께서 준비하셨다고 해서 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는 거야.
아.
형 있잖아, 지금 피곤하고 귀찮아 죽겠어.
<laughs> 예, 예.
아, 현식이 형 맛있는 것 좀 갖고 오세요. 예.
형님 왜 이렇게 인맥이 어마어마하십니까?
아니, 전국적으로 아는 사람들은 다 알지. 재벌들, 불법한 애들, 캄보디아, 미얀마, 필리핀, 태국 이쪽에 애들 많이 있다고.
예.
동생들. 아, 많이 있어.
아.
어.
전에 저한테 말씀해 주신 적이 있는데 누구 한다 누구 한다 하는 사람은 사기꾼이라고.
어. 응. 어, 형이 약간 사짜 기질 좀 있어. 아, 있어, 있어, 있어요.
예.
형은 어쩔 수 없어. 이 유전자를 타고났기 때문에.
아.
안에 내부 한번 봐볼까?
와, 이거
그냥 집이야, 집. 가정집이야. 식탁 있고, 안에 냉장고 있고, 전자레인지 있고, 내부에 똥오줌도 다 돼 있고.
아, 화장실이 있네요, 안에도.
다 있어.
이거 텐트인데?
어, 커플끼리 왔으면 여기서 저녁에 술 한잔 먹고 또 그것도 하는 거지.
그 아, 저분은 왜 자꾸 어슬렁거리시는 거예요?
아니, 사랑을 나누는 거지. 그래서. 어. 아, 저분은 지금 저녁에 꼼짜 먹을 생각밖에 안 해.
근데 여기 가격이 어떻게 되죠?
평일 기준이 얼마예요?
네, 십일만 원.
주말은요?
주말에는 지금 한 십오만 원,
그리고 성수기 때는요?
이십팔만 원.
그런 거 바베큐 순 넣어주고 이런 서비스 비용도 있지 않습니까?
아, 야, 씨, 앞서지 마. 죽여버릴라, 이 새끼야. 너같이 옆에서 잠, 아씨, 양념치는 새끼 때문에 내가 어디 가서 추라를 못 봐. 옆에서 가만히 아구창 닫고 있어야 돼. 내가 알아서 한다고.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저쪽 위에 보면 저 약간 프리미엄한 공간 있잖아. 예. 예를 들어서 두 식구들, 세 식구들 오면은 저기서 이게 프리미엄하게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이야. 형이 굳이 안 올라갈게.
왜요?
어차피 생긴 건 다 똑같고 형이 좀 힘드니까 가서 찍어, 찍고 와.
예.
어. 예, 음성은 형이 미리 해놓게. 와, 진짜 공간 너무 좋다. 야, 이 공간에서 진짜, 야, 산신령이 두렵지 않다. 편집해서 네가 살려 알아서. 이제 뭐 단체 분들 오시면 연회장처럼 여기서 이제 쓰는 공간이야.
피로 현장 같은.
피로 현장 느낌이지.
아,
그리고 얼마 전에는 여기서 또 예식을 했어. 그러니까 야외 웨딩처럼 꾸며가지고 예식을 하고 또 여기서 저녁에 피로연하고 활용도가 좀 잘 만들어놨어.
예. 아,
위에 펜션 한번 가볼까? 여기가 이제 오션포레 펜션인데, 야외 저런 글램핑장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런 펜션을 잡으면 된다고.
그죠.
나는 만약 오게 되면 글램핑을 한 이틀 정도 즐기고 방에서 한 하루 정도? 근데 은근히 펜션도 많이 잡힌다고 하더라고, 예약이. 여기는 조그만하게 연인들끼리 오면 요 방이 딱 낫지, 사이즈가.
그죠.
아.
바닥이 진짜 후끈후끈하네요.
어우, 보일러랑 이런 거 시설 잘 해놨어.
예.
에어컨도 잘 돼 있고 view도 이렇게 보이는 거야.
와.
야, 여기는 경치랑 공기 맛집이야.
경치가. 예.
아, 좀 어딘가 떠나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경남 고성에 있는 오션포레 오시는 거 진짜 적극 추천합니다. 사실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좀 뭘 먹어야 된단 말이야. 아, 아, 아.
예, 예.
대표님이 또 뭐 꼼장어랑 이런 거 준비해 오시나 봐. 일단 먹으면서 쇼를 한번 보자고.
예. 아, 알겠습니다.
어, 자, 가자. 형이 대표님이신데, 형님 긴장하지 마시고요, 형님 제발요. 근데 사실 좀 제가 출하를 봐야 될 게 뭐냐면, 버거형 보고 왔다라고 하면은 어떤 혜택이 있어야지만 저도 좀 짜세가 나올 거 아닙니까, 형님? 그쵸? 형님이 생각하시고 있는 혜택이 어떤 거가 있어요, 형님?
제가 막 한 이십 퍼센트 넘게 할인하겠습니다.
아니 형님, 평일은 칠만 원으로 가시죠. 그리고 주말을 십일만 원으로 가시죠. 성수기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십팔만 원이죠.
예.
근데 그건 안 건드릴게요. 비수기 기준으로만 말씀드릴게요. 형님도 왜냐면 장사하는 곳인데 이문이 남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평일에는 칠만 원, 그리고 비수기에는 십일만 원, 그리고 하나 더, 한 열 동은 비수기 때 불륜의 메카 장소로 돌리자.
그렇게 하면 이분들 오셔서 돈 시원시원하게 씁니다, 형님. 그래서 열동 정도는 조금 방음시설 있잖아요. 이 산속에서 아, 이 신음소리 형님 나가 비세어 나가면 모든 산새들이 다 울립니다, 형님. 자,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비수기 평일 십일만 원인 거를 칠만 원으로 출하해 봤고요. 그리고 주말에는 원래 십오만 원인데 십일만 원으로 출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그리고 하나 더 부탁드리겠어요. 바베큐, 숯 제 거 보고 오신 분들 있으면 그냥 좀 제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능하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형님. 왜냐하면요, 대를 위해선 소를 좀 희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속입니다, 형님.
예, 약속.
와, 불륜 컨설팅 비용 되게 비싸거든요, 원래.
임마!
예.
너 현식이 형이 어떤 분이신데 개놈 새끼가 이거. 형님이 임마 봉투 하나 안 해놓겠어? 형님이 임마 시원시원해 임마! 아! 아니, 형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쇼부야. 이게 출하이고. 제가 정리해놨으니까 오시고, 이 정도 가격이면 얼마 하지 않습니까? 말 많이 하지 마. 내가 하라는 대로 해. 오케이? 정말 이렇게 아름답고 좋은 공간에서 좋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술 한잔 먹는 게 이렇게 행복한지 몰랐습니다. 오션포레 진짜 형님 대박 나시고 많은 분들이 오셔서 지금 같은 제 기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이소 다 이해하고 소중합니다. 위하여! 위하여! 알아서 편집해! 오션포레 존나 웃겨! 다섯 개? 와. 라면에다 김치만 있으면 끝인겨.
예.
음. 내가 가본 곳 중에서 아침에 제일 상쾌한 곳이었어. 아, 너무 좋다. 아우. 야, 어제 여기 오션포레 대표님 있잖아.
예.
내가 출하해본 것 때문에 야, 천재 아니냐고 계속. 결국 형이 지갑에서 오만 원 빼갔잖아.
예.
아, 그거 어디에 있어?
아.
네 주머니에 있지.
예예.
넌 진짜 오야지 잘 만난다.
<laughs>
아유, 맛있다. 여러분들 고민 걱정하지 마시고 답답하면 오세요. 좋은 공간에서 여러분들 휴식하시고 힐링하시고 그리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버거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야.